8연승의 기세가 끊길 위기에서도 광주 기아 챔피언스필드를 가득 메운 기아 타이거즈 팬들의 얼굴에는 여전히 웃음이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리그 최고의 투수와 맞서 대등한 타격을 보여주고 결정적인 한 방을 날린 김도영, 21의 활약 덕분입니다. 기아는 25일 광주 기아 챔피언스필드에서 열린 2024 신한 SOL뱅크 KBO 리그 정규 시즌 홈경기에서 NC 다이노스에게 4에서 7로 패배했습니다. 이로 인해 기아는 14일 광주 SSG 랜더스전에서 시작된 연승 행진을 8에서 멈추고 59승 2무 36패로 시즌 60승 달성을 다음 기회로 미루게 되었습니다. 패배의 주요 원인은 NC의 선발 투수 카일 하트 32를 공략하지 못한 데 있었습니다. 하트는 이번 경기 전까지 19경기에서 8승 2패 평균 자책점 2.44를 기록하며 지난해 에릭 페디 31에 이어 리그 최고의 투수로 평가받고 있었습니다. 하트는 NC 소속으로 주 무기인 스위퍼를 사용해 투구하는 점에서도 페디와 유사한 면모를 보였습니다. 이날도 강력한 투구를 선보였다. 하트는 1회 초에 6점의 득점 지원을 받은 뒤 1회 말에 김도영을 체인지업으로 초구 뜬 공 처리하고 나성범을 3구 3진으로 잡아내며 2-4-3루 위기를 넘겼습니다. 2회 말 무사 1, 2루 위기에서도 후속 타자들을 범타로 처리했고 3회 말 2루수 실책으로 인한 1-4 2루 상황에서도 김도영을 2루 땅볼, 나성범을 또다시 3구 3진으로 잡아내며 압도적인 구위를 이어갔습니다. 약 13분간의 우천 중단에도 크게 영향을 받지 않는 모습이었습니다. 오후 8시 16분에 재개된 4회 말 2-4 1루 상황에서 김태군을 체인지업과 커터로 삼진 처리했습니다. 5회 말 선두타자 박찬호에게 안타를 허용했으나 소크라테스 브리토와 이창진을 뜬 공으로 처리하며 무실점 이닝을 이어가는 듯했습니다. 그러나 김도영은 세 번째 타석에서는 달랐습니다. 이번 시리즈에서 2경기 8타수 5안타로 뜨거웠던 김도영은 몸쪽 허리춤으로 파고드는 시속 130km 초구 커터, TVING 중계화면 기준에 망설임 없이 방망이를 휘둘렀습니다. 이 타구는 시속 148km로 광주의 밤하늘을 가르며 챔피언스필드 좌측 관중석에 꽂혔습니다. 답답했던 기아의 흐름을 뚫어주는 발사각 36도, 비거리 115m의 문샷이었습니다. 이 시점부터 기아 타선은 조금씩 활기를 되찾기 시작했습니다. 6회 말 김선빈이 7구 끝에 볼넷으로 출루하고 박찬호가 8구 끝에 내야 뜬공으로 물러나며 2-4-2, 3루 기회를 만들어 하트를 압박했습니다. 하트가 교체된 후 8회 말 최원준, 변우혁, 김태군, 박찬호의 연속 안타와 소크라테스의 희생 플라이로 2점을 추가했습니다. 9회 말에는 마무리 이용찬을 상대로 김도영의 좌전 안타와 나성범의 볼넷으로 끝까지 긴장감을 유지했습니다. 비록 역전에는 실패했지만 10대 8로 NC보다 많은 안타를 기록하며 타격감을 끌어올렸고 키움 히어로즈와의 주말 시리즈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김도영은 5타수 2안타, 1홈런, 2타점 1득점으로 활약하며 경기의 중심에 섰습니다. 23일 경기에서는 KBO 최초로 4타석 만에 내추럴 사이클링 히트를 기록했고, 이날 패배한 경기에서도 리그 에이스 하트를 긴장시켰습니다. 하트는 이번 시즌 기아를 상대로 3경기에서 1승 2패, 평균 자책점 6.19, 16이닝 13실점, 11자책점으로 부진한 성적을 이어갔습니다. 김도영의 홈런은 이번 시즌 기아에게 큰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그는 상대가 누구든 상관없이 중요한 순간마다 팀을 위해 한 방을 터뜨렸습니다. 26개의 홈런을 9개 구단의 다양한 투수들에게 고루 쳐냈는데 그 중에는 한화이글스의 류현진, 37, 과 SSG 랜더스의 김광현, 36 같은 KBO의 대표적인 에이스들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한 전 두산 베어스의 라울 알칸타라, 32, 전 한화의 펠릭스 페냐, 34, 삼성 라이온즈의 코너 시볼드, 28 등 강속구를 던지는 외국인 투수들의 공도 몰리기만 하면 강타했습니다. 그는 잘 던진 공을 그대로 걷어올리며 자신의 물오른 타격감을 뽐냈습니다. 김도영은 현재 95경기에서 타율 0.355, 372타수 132안타, 26홈런, 74타점, 98득점, 29도루, 출루율 0.42, 장타율 0.645, OPS 1.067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홈런 4개와 도루 1개만 더 추가하면 그는 1996년 당시 현대의 박재홍을 넘어 KBO 역사상 9번째이자 최연소로 시즌 30홈런 마이너스 30도루를 달성하게 됩니다. NC 다이노스는 25일 광주 기아 챔피언스필드에서 열린 2024 신한 SOL뱅크 KBO 리그 경기에서 기아 타이거즈를 7에서 3으로 꺾었습니다. 이 승리로 기아전 8연패에서 벗어나면서 상대 전적 2승 10패가 되었습니다. 시즌 성적은 46승 2무 46패로 다시 승률 0.500을 기록했습니다. 반면 기아 타이거즈는 8연승을 마감하며 60승 선착을 앞두고 59승 2무 36패, 승률 0.621을 유지하게 되었습니다. NC 다이노스는 1회에만 6득점을 올리며 경기의 주도권을 일찍 잡았습니다. 선발 투수 카일 하트는 6이닝 2실점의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하며 시즌 9승 2패를 거두었습니다. 박민우가 인후통과 몸살 증세로 선발 라인업에서 빠졌지만 박시환과 도태훈이 3안타 2볼넷을 합작해 테이블 세터 역할을 훌륭히 해냈습니다. 5번 타자로 나온 권희동은 1회 2타점 적시 2루타와 6회 희생플라이로 총 3타점을 올렸습니다. 하트가 내려간 후에는 김재열 3분의 2이닝, 김영규 1과 3분의 1이닝, 이용찬 1이닝 2마운드를 지켰고 이용찬은 시즌 16번째 세이브를 기록했습니다. 그는 9회 무사 1, 2루의 위기를 맞았지만 실점 없이 경기를 마무리했습니다.
이틀 동안 기아에게 1득점 15실점으로 2패를 당했던 NC가 마침내 반격에 성공했습니다. 기아의 대체 선발 투수 김도현을 상대로 1회에만 안타 3개와 볼넷 4개를 얻어내어 대거 득점을 올릴 수 있었습니다. 여기에 상대의 실책까지 겹쳐 대량 득점이 가능했습니다. 경기 시작과 함께 무사 만루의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박시원이 볼넷, 도태훈이 좌전 안타로 출루한 뒤 박건우가 다시 볼넷을 얻어 만루 상황이 되었습니다. 4번 타자 데이비슨이 밀어내기 볼넷으로 타점을 올렸고 이어서 권희동이 2타점 적시 2루타를 기록했습니다. 도태훈과 박건우가 차례로 홈을 밟아 점수는 3에서 0이 되었습니다. 김휘집도 1타점 적시타를 치면서 아웃카운트 없이 점수는 4에서 0으로 벌어졌습니다. 서호철 타석에서는 상대의 실책으로 추가 득점이 이어졌습니다. 기아 3루수 김도영이 런다운 플레이에서 공을 놓치면서 권희동이 무사히 홈을 밟았습니다. 김형준의 유격수 땅볼로 3루에 있던 김휘집이 득점해 점수는 6에서 0으로 더 벌어졌습니다. 1회 빅이닝 이후 추가 득점 없이 진행된 가운데 하트는 5회 2-4-1루 상황에서 김도영에게 홈런을 허용하며 6에서 2로 쫓기기 시작했습니다. NC는 6회 1-4 만루 상황에서 권희동의 중견수 희생플라이로 다시 점수차를 벌렸습니다. NC의 선발 투수 하트는 6이닝 2실점으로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하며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또한 기아에게 당했던 2패를 설욕했습니다. 이 경기 전까지 평균 자책점 2.44로 해당 부문 1위를 달리고 있던 하트는 기아를 상대로 한두 경기에서 각각 5이닝 6실점 4자책점, 4월 20일, 5이닝 5실점, 5월 29일을 기록하며 맞대결에서 2패와 평균 자책점 8.10을 기록했습니다. 두 번째 투수 김재열은 한 이닝을 완전히 마무리하지는 못했지만 7회 말 무사 1, 2루 상황에서 김도영을 병살타로 잡아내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이후 김영규가 마운드를 이어받아 8회까지 1과 3분의 1이닝 2실점을 기록했습니다. 7에서 4로 앞선 9회 이용찬은 김도영에게 안타를 허용하고 나성범에게 볼넷을 내주며 홈런 한 방이면 동점이 되는 위기에 직면했습니다. 하지만 이용찬은 김선빈, 최원준, 대타 최형우와 같은 까다로운 타자들을 연속으로 잡아내며 세이브를 완성했습니다. 경기 후 강인권 감독은 오늘 경기는 1회에 선수들이 집중력을 발휘해 다득점에 성공한 덕분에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선발 투수 하트가 6이닝 동안 2실점으로 선발로서의 역할을 다하며 승리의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고 말했습니다. 또한 더운 날씨에도 응원해주신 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내일 경기도 준비를 잘해서 좋은 경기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기아의 선발 투수 김도현은 지난 19일 한화전에서 5이닝 동안 2피안타 4탈3진 비자책 1실점으로 호투하며 승리를 거뒀습니다. 윤영철의 공백을 메워줄 것이라는 기대를 가지게 하는 투구였으나 이번 경기에서는 2회를 마치기도 전에 마운드에서 내려왔습니다. 1회에만 52구를 던져 1과 3분의 1이닝 3피안타 5볼넷 3탈3진 6실점 4자책점으로 패전 투수가 되었습니다. 최원준은 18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했습니다.